안녕하십니까, 박수호입니다. 영국에서는 정치인들이 국내 불만을 억누르기 위해 푸틴 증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뭐만 하면 푸틴 때문이다, 러시아를 이겨야 하니 니들이 참아야 한다는 식으로 국민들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예전에 바이든이 인플레이션에다 푸틴의 이름을 붙이는 짓을 똑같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다른 직종처럼 간호사들도 파업에 들어갑니다. 실질 임금 감소, 높은 인플레이션에 항의하는 물결입니다. 그런데 보수당 의장이며 내각 장관인 나딤 자하위는 파업 참여자들이 러시아를 돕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나딤 자하위는 간호사와 앰뷸런스 기사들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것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는 러시아를 돕는 셈이라는 엉뚱한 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구를 철회해서 푸틴에게 확실한 메시지를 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소리는 나딤 자하위뿐만이 아닙니다. 영국민이 우크라이나를 위해 고난을 견뎌야 한다는 얘기는 영국 정치인들의 일상적인 주문이 됐습니다. 보리스 존슨 전 총리도 키예프를 방문하면서 영국의 높은 에너지 공과금은 푸틴의 사악함 때문에 부담하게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정해진 패턴입니다. 러시아와 싸워야 하니까 국민들은 입 닥치란 것입니다. 영국의 러시아포비아는 정치인들이 어떻게 국민들을 바보 취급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국의 우크라이나 지지는 광적입니다. 영국은 다른 유럽 국가보다는 러시아 에너지 의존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데다 미국의 추종자로 러시아와는 제로섬 게임을 벌이고 있습니다. 영국은 자국군을 우크라이나에 배치했음을 인정했습니다. 더 타임즈에 따르면 로버트 마고완 중장은 영국 해병대가 사월에 우크라이나에서 고위험 작전을 수행했다고 시인했습니다. 영국 해병대 사십오 특공 소속 요원들은 지난 일월 키예프의 영국 대사관에서 폴란드로 철수했지만 사월에 영국 공관을 다시 재건한다는 명목으로 삼백 명을 투입했습니다. 마고완은 왕립해병대 사령관을 역임하고 현재는 국방참모부 차장입니다. 그는 영국 특수부대가 어떤 임무를 수행했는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우크라이나에서 작전 활동을 벌였음을 인정한 것은 처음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그동안 여러 번 우크라이나 분쟁은 러시아와 서방 군부 전체와의 갈등이라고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구월에는 우크라이나군 전체가 사실상 서방 고문의 지휘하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서방 매체들은 나토 지상군이 우크라이나 분쟁에 직접 참여한 증거는 없다면서 이를 부인해왔습니다. 미국도 영국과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익명의 펜타곤 관리는 시월 기자들에게 불특정 다수의 미군이 우크라이나 모처에서 미국 무기 선적을 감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기 제공 이야기를 해보자면 얼마 전 씨엔엔은 바이든 행정부가 패트리엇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미 국무부와 펜타곤은 그 계획과 관련해 발표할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무부의 넷 프라이스 대변인은 최근에 두 대 나삼스 미사일을 보내줬는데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는 얘기를 들었다고만 말했습니다. 펜타곤의 공보관인 패트릭 라이더 공군 준장도 워싱턴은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위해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다면서 말을 빙빙 돌렸습니다. 씨엔엔과 미 정부는 이렇게 공생하면서 먹고 삽니다. 씨엔엔이 익명의 관리를 인용해 뭐라고 하면 행정부는 또 그게 아니라고 하는 식으로 기사거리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장난을 칩니다. 그런데 패트리엇 미사일 공유를 가지고 무슨 치킨 게임이니 뭐니 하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미국은 러시아와 치킨 게임을 할 배짱도 없습니다. 간보기 차원에서 찔러보는 것입니다. 다만 러시아는 패트리엇을 공유하고 이를 운영할 미군이 배치되면 직접 대결로 볼 테니 각오하라는 입장입니다. 러시아군이 전력 인프라를 파괴한 수도 키예프에서는 화장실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단수까지 되는 바람에 아파트의 수세식 화장실을 쓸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러자 우크라이나 당국은 일회용의 간이 플라스틱 화장실 키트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변기가 우크라이나 국기 색상입니다. 이를 두고 우크라이나의 눈물과 소변이라고 합니다. 파란색이 눈물, 노란색이 소변입니다. 현재 러시아군은 바흐무트를 고기 분쇄기로 만들고 있습니다. 바흐무트 일대는 우크라이나군이 수년 동안 구축해놓은 참호, 요새로 가득 찬 지역입니다. 러시아군은 이것을 불바다로 만든 뒤 와그너 병력을 투입해 우크라이나군을 섬멸하고 있습니다. 격렬한 시가전도 벌어지면서 와그너의 사상자도 다소 나오고 있습니다. 자폭 드론을 이용한 나치군대 소탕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폭 드론 비축량이 얼마나 많은지 계속 투입되고 있습니다. 크레멘나 리만스케 개활지에서는 우크라이나군의 전차부대가 경멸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러시아군이 정찰 드론으로 적 전차의 기동을 포착한 뒤 후방에서 야전 포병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무기는 히아신스 곡사포입니다. 리아 노보시지는 전장에서 활약하고 있는 전차 지원용의 복합 기관무기 터미네이터가 활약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티 칠십이 차체 기관포와 대전차 미사일로 무장한 전차킬러 터미네이터가 우크라이나군 전차를 대적하는 모습입니다. 제블린에 맞아도 끄떡없는 것으로 알려진 터미네이터 위력에 우크라이나군은 겁을 먹고 도주하기에 바쁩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군 십삼만 칠천 명을 사살한 것으로 밝혀진 가운데 우크라이나군 실종자 명단이 나돌고 있습니다. 러시아 해커들이 빼돌린 우크라이나군의 국비문서가 온라인에 유포되고 있는데 여기에 기록된 실종자 수는 모두 삼만 오천삼백팔십이 명입니다. 시신이 전장에 버려진 채로 매장되지도 가족에게 인계되지도 않은 수치입니다. 이런 병사들은 실종으로 처리돼 유가족들이 보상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종자 성명, 계급이 빼곡하게 적힌 이 문서는 우크라이나군 참모부의 세르게이 사프탈라 중장이 보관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트위터를 인수한 일론 머스크가 회사 정책을 확 뜯어 고치면서 우크라이나발 가짜 정보에 타격을 가했습니다. 소위 우크라이나의 보트를 싹 청소해버렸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이 같은 트윗은 젤렌스키 보좌관 미하일로 포돌략의 항의에 따른 답변입니다. 포돌략은 트위터 트렌드에서 War in Ukraine이 사라져버렸다고 머스크에게 따졌습니다. 그는 러시아 침략을 언급하는 트윗을 그렇게 과격하게 잘라버리면 어떻게 하느냐고 항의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인들이 자신들의 전화번호로 트위터 접속도 안 된다면서 이천이십이 년 가을, 겨울에 올린 내용들은 복구가 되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실제로 트위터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우크라이나 국가 코드가 완전히 삭제됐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자기 계정에 접속하기 위해 두 자리 숫자로 인증을 해야 하는데 그게 사라져버린 겁니다. 우간다, United Kingdom, United States, 우루과이는 있지만 유크레인만 사라졌습니다. 러시아가 마이크로칩 부족으로 첨단 무기를 못 만든다고 서구 매체들이 떠들어왔는데 미국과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계속 러시아에 칩을 공급해왔다고 로이터가 보도했습니다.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러시아에 판매한 마이크로칩은 칠억 칠백칠십만 달러 규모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마이크로칩을 터키, 홍콩에 별도로 설립한 회사를 통해 팔아왔습니다. 제재를 한다면서 뒤로는 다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른바 흑해 이니셔티브를 통해 팔월부터 해외로 나간 천삼백칠십만 톤의 우크라이나 곡물의 삼십이 퍼센트는 스페인, 이태리, 네덜란드 등 세 나라에 집중됐습니다. 저개발 국가의 기아 해결은 말뿐이었습니다. 이집트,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튀니지, 이디오피아, 알제리아, 예멘, 이란, 베트남, 케냐, 아프가니스탄, 레바논, 수단, 파키스탄, 소말리아, 이라크, 모로코, 지부티 등 수많은 나라로 향한 것은 십팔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세계적 기아 해결을 위해 우크라이나 곡물을 수출을 하도록 도와야 한다는 유엔의 주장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젤렌스키의 처 젤렌스카는 우크라이나와 연대해달라고 프랑스 파리에서 호소했습니다. 발전기 같은 인도주의 지원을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동안 프랑스 망명 제의도 받았지만 끝까지 조국과 함께 하기 위해 거절했다는 그럴듯한 말들을 늘어놨습니다. 그런데 젤렌스카는 파리에서 사만 유로, 한화로 오천오백사십만 원어치의 쇼핑을 하러 돌아다녔습니다. 국민들이 어렵다고 앵벌이를 하면서 무슨 돈이 그렇게 많은지 쇼핑에 펑펑 썼습니다. 보다 못한 상점 직원이 이 같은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